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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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랄라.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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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랄라. 주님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자, 이번 주는 말씀을 나누기 전에 특별한 미션이 있습니다. 자, 이름하여 여러분 원리를 찾아라 알죠? 예, 오늘은 목사님을 찾아라. 목사님이 지금 몇 가지 사진을 띄워줄 텐데 지나가는 사진에서 목사님이 총 몇 명이었는지 모두 합계를 더해가지고 담임 선생님께, 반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맞춘 친구, 정답을 맞춘 친구들에게는 우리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화이팅! 그럼 열심히 맞춰보도록 하십시오. 뿅! 사랑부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사랑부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간 즐거운 명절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떡국은 잘 드셨습니까? 우리 친구들 떡국은 잘 먹었나요? 네, 맛있게 먹었다고요. 네, 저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명절을 보내고 나서 오늘 또 예배를 드리는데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모세 이야기를 한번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 출애굽기 4장 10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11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예, 이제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부르셔서 이 모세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낼 수 있는, 이 노예 생활을 끝낼 수 있는 구원자로 불러주신 장면. 지난주에 이제 모세가 이 가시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부르심, 네, 여기 있습니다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들을 모세에게 몇 가지를 보여주셔요. 그리고 나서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하나님이 모세야, 네가 할 일은 무엇인지 내가 알려줄게 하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모세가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이 자꾸 이 일이 버겁다, 자기가 말을 잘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좀 내용이 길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짧게 사투리 버전으로 오늘 마스터 예 다시 한 번 더 소환해서 오늘은 연기예, 얼마나 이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를 드라마틱하게 보여줄 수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간 사투리 꽁트극장 소환!
모세야, 가서 버뜩 백성들을 구해온나.
하나님, 저는 말이 둔하고 혀가 굳어가지고 말을 잘 못합니다, 하나님.
야 모세야, 누가 주둥이를 만들었니? 내내 만든 거 아이가. 버뜩 가서 구해온나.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서 내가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
아따마, 네 형 말 잘하는 아론 있지 않나? 가서 버뜩 구해온나 이 자식아. 자, 잘들 보셨죠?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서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났던 거예요. 이 하나님 자꾸 모세를 향해서 가라고 하는데 모세가 자꾸 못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도 하나님이 어떻게든지 사람을 붙여주셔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는 게 바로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 친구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명령 부담스럽고 어렵고 참 하나님 사랑하라고 하는 그런 것들, 친구들에게 선을 베푸고 하는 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 오늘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시고 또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 함께 하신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요, 그냥 단순하게 우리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명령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누구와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란 걸 기억하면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함께 하신 그 하나님, 단지 여러분에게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사랑부 친구가 함께하기 원하시고 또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어려운 일, 하나님 저 말하기 참 어려운데요, 부끄러운데요, 못하겠는데요, 이럴 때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가지고 동행하며 여러분에게 맡겨진 귀한 삶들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사랑부 친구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모세를 부르시고 못하겠다, 두렵다, 자기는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모세에게 함께하겠다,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네 형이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이끌어 가시는 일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또 사랑부 친구들 너무나 이뻐해 주신 우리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함께해 주시고 늘 동행해 주셔서 우리 친구들 때로는 마음속에 하나님 하기 어려운 일들, 친구를 사랑하고 또 가족을 배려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길이 어렵다 할지라도 이들 마음 가운데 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과 사람을 붙여주셔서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늘 주님 안에서 주님이 원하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지켜주실 줄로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